아, 안녕하세요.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 어, 김재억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요, 드림텍이 되겠고요. 어, 코드 번호가 일구이 육오공이 되겠습니다. 금일 현재 시간 이천이십일 년 어, 십이월 이십삼일 목요일 오후 세 시 오십구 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드림텍은요, 저희 어, 동학개미티비에서 추천을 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추천 매수가가 얼마냐라고 물어봤을 때 만 천 원 이하다라고 어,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제 어, 매수가까지 얼마 남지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추천가, 추천 매수가 위에서는, 어, 위에서는 사지 않는다. 어, 요 원칙을 꼭 지켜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 드림텍이 이 퍼센트, 어, 이 점 삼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보여주었다. 그렇게 좀 봐주시면은 또 될 것 같습니다. 자, 잠시만요. 어, 수급표를 잠깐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 수급표인데요. 수급표를 일단은 보시게 되면 어, 잠깐만요. 어, 잠시만요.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급표인데, 어, 지금 요 보시면은 최근에 기관의 매수가 눈에 들어오거든요. 그 중에서도 현재 사 일 연속 연기금에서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죠. 연기금은, 어, 한번 사게 되면 계속돼서 연속돼서 사게 되는 습성이 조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 일 연속 매수가 들어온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기관에서 오만 이천 주인데 다른 기관도 아니고 연기금이기 때문에 아, 연기금에서 확실히 투자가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어, 오늘 외국인도 조금 샀어요. 삼만 오천 주 정도의 매수가 들어왔고요. 반면에 개인들은 그동안, 어, 주가가 물려 있었기 때문에 아, 본전가 오니까 본전이라도 찾자라고 하는 심리가 작용돼서 아마 팔고 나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 수급으로 봤을 때는, 어, 현재, 어, 기관과, 어, 외국인이, 어, 조금씩 매수가, 어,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되겠는데, 어, 이 중에서도 연기금에서, 어, 계속해서 매수가, 어, 현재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되겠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연기금이 매수를 하기 때문에 이 드림텍이라고 하는 종목은, 어, 굉장히 안전한 종목이다, 이렇게 보셔야 합니다. 더군다나 요 회사는, 어, 삼성전자, 삼성전자의 납품을 하고 있는 회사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림텍인데요. 이 회사가 어떤 일을 하느냐라고 봤을 때 일단은 스마트폰, 어, 모듈을 생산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참고로 이 회사는 유니퀘스트라고 합니다. 유니퀘스트의 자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 두 번째는 뭐냐 이렇게 봤을 때는 또 지문인식 모듈을 또 생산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세 번째는, 어, 카메라, 어, 모듈을 또 생산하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요, 어, 일, 이, 삼 번이죠. 어, 일, 이, 삼 번은 지금 모두 다, 어, 모두 다 현재 삼성전자, 그 다음에 갤럭시, 어, 폴더블, 어, 폰에 지금 현재 납품이 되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삼성전자에 직접적으로 납품하고 있는 회사가 드림텍이더라. 그렇게 보면 됩니다. 더군다나 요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어, 카메라를 사업을 하기 위해서 또 나무가라고 하는 기업을, 어, 인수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유니퀘스트 나무가 역시도, 어, 여기 상장이 되어 있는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요 드림텍 그 다음에 유니퀘스트, 어, 나무가 요거는 이제 같은 계열로 지금 묶여 있구나. 이렇게 좀 봐주시면은 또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네 번째는 뭐냐, 어, 스마트, 어, 헬스케어, 어, 스마트 헬스케어 사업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전자코 솔루션, 그 다음에 심전도 패치, 그 다음에 어, 요 회사가 또 인공 관절, 어, 관절 등, 예, 요런 사업들을 좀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종목은 어, 착각할 수도 있는데 코스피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현재 삼 분기 실적이 굉장히 좋다. 굉장히 좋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 드림텍이라고 하는 종목은 어, 우리가 계속해서 가지고 가셔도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림텍 어, 안 갈 수가 없는 종목입니다. 매출액이 어, 삼천사백십오억, 영업이익이 삼백오십구억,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이 이백팔십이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삼 분기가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영업이익률도 십 퍼센트나 나왔기 때문에 마진도 괜찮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지금, 어, 모두 다 흑자가 나왔고요. 어, 일, 이, 어, 십팔 년도, 십구 년도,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에서 사 개 년도 했을 때 올해가 현재 가장 좋은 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부채 비율이 팔십팔 퍼센트인데요. 조금, 어, 내려갔습니다. 어, 좋은 현상이고요. 당좌 비율은 칠십칠인데 좀 올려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유보율은 사천육백육십삼 퍼센트인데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비피에스가 이천칠백구십 원에서 오천이십구 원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어, 장부상의 가치도 현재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따라서 이 드림텍이라고 하는 종목은 계속해서 가지고 갈 이유가 충분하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 종목이 이천육백 원에서 거의 뭐 이천칠백 원에서 갔죠. 이천칠백 원에서 이만 천 원까지 갔습니다. 자, 이렇게 가면 거의 여덟 배, 여덟 배 또는 아홉 배 되겠죠. 어, 그 수준까지 지금 갔다라고 어, 보여집니다. 어, 아홉 배까지는 안 되겠네요. 어, 여기 하면은 한 여덟 배 정도, 칠 점 오 배에서 여덟 배 정도 되겠네요. 그 정도 올라갔고요. 그 이후에 조정을 받은 겁니다. 자, 최고점이었던 때가 이만, 이만 천오백칠십오 원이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이 기간이 결코 짧지가 않습니다. 자, 일 년이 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요 최근에 보시면은 그래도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는, 어, 모습을 좀 보여주려고 합니다. 자, 내일장에서 만약에 만 천 원을 좀 뚫어주고 만 천 원 위의 가격에서 마감을 한다라고 하면 그때부터는 이 드림텍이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수도 있지 않겠느냐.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따라서 이 드림텍이라고 하는 종목을 갖고 계시다라고 하면 장기 보유해 보시고요. 내년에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이만 원까지도 가능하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기간 조정하고 그 다음에 가격 조정을 굉장히 현재 잘 받아놨다. 그렇게 좀 봐주시면은 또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내년에 어, 파이브지 안테나, 어, 모듈을 또 대량 생산한다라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믹스컴하고 업무 협약을 했거든요. 내년에 메타버스 또는 어, 그 다음에 이 파이브지 스마트폰, 이 자율주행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역시나 파이브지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올해보다는 내년에 파이브지에 대한 투자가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드림텍 입장에서는 아마 내년에 올해보다 더 좋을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전망을 합니다. 더군다나 이 회사는, 어, 십이월 달에 십이월 팔일 날 또 자사주 오십억을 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내년까지, 어, 기간은 좀 깁니다. 그리고 삼월 달에 또 오십억 사기로 했는데요. 어, 그 부분은 이미 이제 완료가 되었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어, 따라서 이 드림텍을 갖고 계시다라고 하면 우리가 못 가지고 갈 이유가 없다. 계속해서 가지고 간다라고 하면 어, 분명히, 어, 크게 수익이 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시가총액이 아직 일조가 안 되거든요. 어, 이 종목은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시가총액 일조는 넘어줘야 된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어, 요 회사의 지분을 보시게 되면 이천삼백만 주입니다. 어, 굉장히 무거운 종목도 굉장히 가벼운 종목도 아닙니다. 하지만 이천삼백만 주면은요, 어, 적당한 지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기관에서도 사주는 종목이기 때문에 내일장에 한번 만 천 원짜리를 돌파할 수 있는지 한번 기대해 보는 것도 굉장히, 어, 중요 포인트가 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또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